여러분, 화각이 다르죠? 벨트 어디 갔어 또? 이제 이 냄새 적응이 안 된다.
더워요. 냄새가
어디 갔어?
저기 편의점 냄새 난 거야, 저기? 이게 뭐가 있나 봐요.
단순히 편의점 냄새라고? 안녕하세요.
거기가 그 아까 전에 너가 사진 찍어준 데 그 이상한 모형 있는데 거기 그쪽 아니야?
네, 대만 스린 야시장입니다.
뭐야, 이거 누구 걸로 한 거야?
내 거. 아, 뒷계정.
여러분, 대만은 좀 더워요. 후덥지근해요.
네.
더워, 더워.
좀 걸어다니면 땀이 좀 날 정도입니다.
완전 더워요.
공연은 저희 내일이고요. 여기 한국보다 1시간이 느려요.
지금 10시 18분입니다.
네, 여러분 11시 18분이죠?
9368 오는지 잘 봐.
네.
네.
저희 지금 이제 택시를 불렀고 숙소로 가려고 그렇습니다. 그 전까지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우리 타면은 저기서 타야 돼. 건너서 타야 돼.
야시장에서 이것저것 간식거리 좀 먹고, 예, 그러고 있었어요.
왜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와. 건너서 타야 돼.
뭐 먹었냐면 티바이 먹고, 또 뭐 먹었지?
우리
수박 주스.
주스들,
스테이크, 구아바 주스, 두리안, 두리안, 로티 바나나,
큐브 스테이크, 두리안, 망고, 로티 바나나, 맞아.
소고기 구이.
그 다음에 그것도 있어. 소세지를 쌀로 싸줘요. 그런 걸 먹었어.
맞아, 쌀빵에 소세지 싼 약간 핫도그 같은
그 다음에 우유튀김.
우유볼. 구아바 주스가 진짜 맛있어서 놀랬어. 야, 구아바 주스 다 먹었냐?
다 먹었어.
저희 여기서 먹은 거 막 이런 거 동영상 찍었으니까 올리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사람이 엄청 많아요.
진짜 많아, 사람.
진짜 많죠?
네, 진짜 많아요.
나 따라하는 거야?
기가 막히죠? 카메라 팔로우 기가 막히네.
대만, 먹을 게 참 많습니다.
치파이, 치파이. 와. 대만 오니까 두 달 전으로 돌아간 기분이야. 맞아. 여름으로 다시 돌아간 기분.
그 정도로 뜨겁습니다, 이쪽은.
너무 더워.
일단 더운 것보다 습도가 높아.
아니요, 딱 그냥 한 달 전도 맞은 것 같아.
일단 여기가 저희 지금 저희 한국에 있는 링링이가 여기서 시작됐다고. 예.
지금 피해 많던데 여러분 조심하시고.
더 커서서 갔다고 들었어요, 여러분. 저희는
태풍 피해요. 빨리 복구되길 바라겠습니다.
조심하시고요.
와, 오늘. 아, 왼쪽 허리가 너무 아파.
출신 예정인 7일 남은 임산부예요. 황금이 엄마 순산이라 응원 좀 해주세요.
아, 너 제대로 못 쓰겠다.
황금이 엄마 순산하세요.
순산하세요.
일주일밖에 안 남았네.
뭐 어떡해요?
이 둘은 왜 그래 지금?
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. 아까 저는 그 고궁박물관 갔다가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지금 <laughs> 힘이 없어.
뭐야?
저는 오늘 방화상창 갔다 왔습니다. 그 한국에서는 그 용산이랑 비슷한 전자상가를 갔다 왔어요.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온 거야. 여기까지 한 5km 되더라고. 근데
나도 오늘 한 10km 걸었어.
아우, 아우, 너무 아픈데? 이렇게 여기 허리 조금만 뜯으면 아니, 왼쪽.
이제 가서 쉬어야겠다.
네.
여러분, 저 독박입니다.
독방에 독방.
그것도 영상을 찍었으니까요.
1등 했습니다.
맡기도록 할게요.
징벌방. 징벌의 방으로.
1등방입니다. 1등방.
네, 여러분, 저희 내일 공연했습니다.
엄청 큰 페스티벌이래요. 여기가 저희 공연하는 게 사람도 많이 오고.
파이팅.
공연 잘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
뭐야, 나 머리 왜 이래? 안녕.
내일 또 소식 전할게요.
잠깐만.
이게 끌려면 이렇게 한번 해야 돼.
왜?
응. 안녕.